우리 야구 보러 갈래?
야과? 야구는 좀 어렵던데.
나 야구 보고 싶은데.
아니에요. 야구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야구 기초를 정말 쉽게 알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야구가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서 잘 모르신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뉴비들에게 야구 기초를 설명해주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아주 간단하게 야구 보는 방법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구에 대한 기초 지식을 그냥 무조건 달달달 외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영어 단어를 달달달 외워도 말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상황 속에서 익히는 것이 진짜 기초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목적은 야구 기초를 이해하고 응용해서 야구를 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선 야구 기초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야구는 총 9명의 선수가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 가면서 해요. 그럼 공격수 9명, 수비수 9명이겠죠? 그렇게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초공격과 말 공격으로 구분해서 총 9번을 합니다. 한 번씩 공격을 주고받으면 다음 회로 넘어갑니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공격하는 것을 회, 영어로 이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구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야구는 9명이 아니라 10명이서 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지명타자가 있죠. 지명타자는 투수를 대신해서 공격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지명타자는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간단하게 포지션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포지션은 투수, 포수, 1루수, 2루수, 3루수, 유격수, 우익수, 중견수, 좌익수가 있어요. 이렇게 총 9명인데 이렇게 쭉 나열하면 어려워요. 그래서 세트로 설명을 드릴게요. 배터리. 배터리는 투수와 포수를 말해요. 투수는 공 던지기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포수는 공 잡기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둘은 서로 손짓 발짓 해가며 사인을 주고받는 파트너예요. 자, 다음 내야수는 찹쌀떡같이 생긴 베이스를 지키는 일들을 해요. 1루수는 1루 베이스 근처에 있어요. 2루수는 2루 베이스, 3루수는 3루 베이스 근처에서 자기 찹쌀떡을 지켜요. 2루 베이스는 방어해야 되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파트너가 있어요. 그걸 유격수라고 합니다. 2루 베이스를 지키는 콤비를 키스톤 콤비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외야수는 우익수, 중견수, 좌익수가 있는데 이들은 내야수가 잡지 못하는 공들을 잡아서 빨리 내야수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타자가 공을 치면 공이 베이스 근처에 있어야지 공격자들이 찹쌀떡을 훔치지 못하거든요. 포지션 설명은 여기까지.
초등학생들을 가르칠 때 딱 이 정도만 가르쳐줘도 충분히 이해하더라고요. 이 정도는 여러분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스포츠든 상대방보다 점수를 많이 내면 이기는 것은 똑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점수 내는 방법만 알면 우리가 응원하는 팀이 이기는지 지는지 알 수 있겠죠? 점수 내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타자는 공을 쳐서 그라운드에 수비수가 공을 잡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1루, 2루, 3루 순으로 베이스를 터치하고 다음 홈베이스를 터치하면 점수가 인정됩니다. 공격의 룰은 간단합니다. 타자가 공을 치고 1루로 뛰어갑니다. 공이 땅에 닿고, 땅에 닿는 게 중요해요. 공을 잡은 수비수보다 먼저 1루 베이스를 터치하면 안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안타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팀이 안타로 1루에 있으면 그 다음 타자는 또 안타를 쳐서 1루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룰이 나옵니다. 내가 가야 하는 베이스에 우리 팀이 있다면 우리 팀 주자는 무조건 다음 베이스로 가야 합니다. 한 베이스에 두 명의 공격자가 머무를 수 없어요. 어렵나요? 어려웠다면 한 번 더 영상을 보세요. 이것만 이해하면 야구 보시는 게 달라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웃을 배워볼 건데, 한 번 공격할 때마다 3개의 아웃 카운트를 줍니다. 아웃 카운트는 공격을 계속할 수 있게 하는 생명 같은 것입니다. 공격 차례가 되면 타자는 한 명씩 치기 때문에 나머지 8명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에서 휴식을 갖습니다. 그곳을 더그아웃이라고 하는데 그건 빼고, 아웃이 되는 경우를 크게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플라이볼 아웃. 공이 땅에 닿지 않고 수비수가 공을 잡으면 아웃이 됩니다. 땅볼 아웃. 땅에 공을 떨어뜨리는 것은 성공했지만 수비수가 먼저 공을 잡고 베이스를 터치했을 때 아웃이 되는 것을 땅볼 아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삼진 아웃. 투수가 던지는 공을 계속 안 치면 공격이 안 끝나겠죠. 그래서 타자는 홈베이스 위에 가상의 직사각형에 들어오는 공을 그냥 지나보내거나 투수가 던진 공을 헛스윙하는 것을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이것을 세 번 당하면 삼진 아웃입니다. 여기서 파울이라는 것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야구장엔 흰색 선이 있는데 선 밖으로 공이 나가면 파울입니다. 파울 하나당 스트라이크 하나가 인정돼요. 그런데 세 번째 스트라이크를 파울로 만들면 다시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삼진 아웃이 되려면 반드시 세 번째 스트라이크는 사각존을 지나거나 스윙을 해야 아웃이 됩니다.
계속 파울을 치면 어떻게 되냐고요? 우리 팀이 공격하는 시간이 늘어나서 좋겠죠? 이 정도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어디 가서 야구 볼 줄 안다고 하셔도 됩니다. 이제 야구 유니폼을 입고 야구장에서 응원을 해보시면 더욱 즐겁게 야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유니폼 구매 영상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